광고대행사의 규정상의 대행료가 정해져 있는 것인지요? 금액의 일정 부분을 퍼센트로 받는 것인지 아님 글쎄 어떤 식으로 대행료 청구가 이루어지는지 궁금합니다. 저희는 광고 대행사를 쓰려는 회사인데 들어오는데 마다 다 틀리니. 제가 알기로는 법적으로 정한 대행 수수료가 퍼센트로 정해져 있다고 들었는데 또한 그 퍼센트를 정한 기관은 어디인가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광고 대행의 수수료는 17, 65%입니다. 어디 법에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국광고협회나 한국방송광고공사에 가셔서 확인하시면 될 겁니다. 17, 65%입니다. 이것이 지켜지는 것은 전파 광고에서만 지켜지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광고는 한국방송광고공사에서 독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TV 광고나 라디오 광고를 하기 위해서는 광고공사에 매체대행 등록이 되어 있는 광고회사를 무조건 통해야 가능하고 집행된 광고 금액의 규모에 따라 대행사는 광고공사를 통해 수수료를 받습니다. 1억인지 2억인지 하여간 이 정도 이하로 광고를 집행할 경우 세금과 무슨 기금인가를 떼고 15%를 수수료로 받고 그 이상일 경우에는 11%를 받습니다. 그리고 인쇄매체의 경우에는 신문 15%, 잡지 15%, 옥외 광고 10% 등 일반적으로 받고 각 신문사나 잡지사별로 조금씩 틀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광고주가 대행사에게 대행 수수료를 주는 경우는 딱 하나 제작비 외에는 없습니다. 제작비 중에서도 정가 항목과 외주 항목으로 구분되는데 외주 항목에 대해 17, 65%를 대행 수수료로 청구하게 됩니다. 그러나 경쟁이 심화된 관계로 대행 수수료를 천차만별로 받습니다. 하지만 17, 65% 이상은 못 넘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대행 수수료를 받지 않고 제작비를 청구하는 곳이 있는데 이것이 광고주 입장에서는 좋지만 않습니다. 왜냐하면 각 항목별로 정가 이상의 금액을 청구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외주 항목 중에 보면 대행사에서 처리하는 것들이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잘 보셔야 할 겁니다.
그리고 대행사 수수료를 월 얼마로 정해서 광고주에게 직접 받는 방식이 있는데 이는 외국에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국내 일부 대행사에서는 이러한 방법을 사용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 전파 광고 대행 수수료 17, 65%는 다시 광고주에게 돌아갑니다. 이러한 방법을 비교하면 어느 것이 광고주에게 유리한지는 알 수 있습니다. 좀 설명이 장황하네요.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